어, 안녕하세요. 드라이브트루 육십일 번째 남겨봅니다. 어, 오래간만에 밤에 드라이브트루 남겨보네요. 예, 역시 서울은 어, 야경이 정말 끝내줍니다. 예, 아까 이제 퇴근을 하고 음, 제가 정말 좋아하고 사랑하는 어, 동생들을 만나기 위해서 저기 구리를 갔다가 지금 다시 들어가는 길입니다. 어, 이 친구들은 부부예요. 네, 부부인데 아주 몇 년 전부터 꽤 오랜 시간 함께, 함께 예배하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신앙 공동체를 함께 세워가면서 어, 많은 추억과 은혜를 함께 했던 어, 친구들입니다. 어, 근데 이 친구들이 이제 삼 년 전에 서로 결혼을 해서 같이 결혼을 해서 지금 꽁냥꽁냥 아주 좀 주님 은혜 안에 잘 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코로나가 터지고 여러 가지로 정말 예배의 제약이 많이 생기면서 어, 우리가 함께 드렸던 이 예배에 대한 그런 갈증이 많이 있어요. 저도 지금 이제 제가 섬기는 교회, 물론 지금 이제 제게 주어진 교회 그에서 열심히 예배를 드리고, 어, 예배 인도자로 살아가고 있지만, 어, 그전에는 좀 많은 다양한 이렇게 선교 관련해서, 어, 다양한 예배 사역들을 해왔습니다. 그 가운데 함께 동역을 했고, 연주자로, 인도자로, 또 싱어로 또 함께 예배의 제단을 세워나갔던 동생들을 만나고 돌아오는 길이에요. 그래서 집에 초대해줘서 또 맛있는 것도 잘 얻어먹고 또 주, 주님 안에서 또 기쁨의 교제를 나누다가 지금 돌아가는 길인데, 참 빨리 예배하고 싶어요. 그 내용인즉슨 그냥 이 친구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정말 자유롭게 주님을 정말 어떤 상황과 환경의 제약 없이 정말 주님을 예배하는 것이란 게 얼마나 감사했었던 일인지를 다시 한번 우리가 대화를 나누면서 되새겨 볼 수 있었고, 또 이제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또 그렇게 자유롭게 주 안에서 예배하는 그날에, 어, 더 우리가 좀 더 마음과 신앙이 참 좀 더 무장돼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들이 갖고 있는 하나님 주신 그 비전과 부르심, 그리고 제가 갖고 있는 그 궁극적인 그 하나님 주신 그 비전, 부르심, 되게 비슷한 부분이 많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하나님의 때에, 어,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서 이 친구들과 함께, 어, 그 비전을 이뤄나가길 바라는 마음으로 정말 여러 교제들을, 여러 정말 건설적인 은혜로운 대화들을 하고 나아간 것 같아요. 확실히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들이 만나면 결국은 그 대화의 중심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 성도잖아요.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성도들이 공동체가 모이면 그 모이면 모이면 더 모일수록 하나님의 영광이 마음 드러나게 돼요. 왜냐하면 우리의 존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지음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적어도 하나님의 그 은혜를 사모하고, 아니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 은혜를 주어 부-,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의 그 존재를 사모하는, 하나님 존재만으로 충분히 모든 것을 다 감사함으로 누리며 나아갈 수 있는 그 진짜 신앙인들이죠. 그들은 한 사람이 모이든, 한 사람이 있든 두 사람이 모이든 세 사람이 모이든 아니면 백 명, 천 명이 모이든 그들의 모임 가운데는 오직 한 하나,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는 그러한 모임이 된다라는 거죠. 정말 그런 모임을 꿈꿔오고 기대하고 계속해서 지금 소망하고 있는 우리 동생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그래서 계속 기도 제목입니다. 어쩌면 이 코로나가 우리에게 되게 허울 좋은 명분일 수도 있어요. 그동안에 너무 그, 그 예배라는 어떤 형식에 많이 갇혀서, 또는 어, 이런 신앙이 버릇, 기계적인 어떤 그런 것들로 우리 몸에 익숙해져서 감사, 이 자유롭게 은혜 안에서 예배 드릴 수 있다라는 그런 감사함도 잊어버렸을 뿐더러 도리어 그것이 우리에게 짐이 돼, 짐으로, 아, 또 주일이야? 아, 또 섬겨야 돼? 아, 또 시간은 왜 이렇게 빠른 거야? 좀 쉬고 싶은데. 아, 또 오늘 뭐 나는 주일날 쉬지도 못하고 맨날 교회에서 봉사하고, 어떤 이런 마음들이 우리 안에 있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진짜 신앙, 믿음이 이렇게 위기 가운데 우리의 신앙이 점검이 되죠. 코로나라는 상황, 또 이런 국가적인 제도, 이 물리적인 이, 이, 이 제재가 들어오면서 예배를 드릴 수 없게 된 이 현실. 아, 진짜 신앙인은, 진짜 믿음은 상황에 구애받지 않습니다. 적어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지음받은 구별된 성도라면 코로나가 오든 무엇이 오든 우리가 밟고 서 있는 그곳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 처소와 제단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친구들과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눴을 때 그 결론은, 물론 기존에 우리가 함께 예배하며 많은 회중들이 있고 정말 좋은 예배 시스템이 있어서 정말 그 감격적인, 그러니까 외적으로 봤을 때 감격적으로 느껴지고 보여지는 그런 예배 중요하고 소중하지만, 진짜 예배는 이러한 물리적, 물리적인 상황에 막혀 있거나 아니 어려움 가운데, 환난 가운데, 또는 내 안에 그런 영혼의 침체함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가 서 있는 곳, 우리가 밟고 있는 곳, 우리가 거하는 그곳, 그곳이 어디라도 그곳이 예배 제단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마치 야곱이 어, 형의, 형을 피해서 라반의 집으로 가는 길에 돌베개에 비고 잤던 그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이 거하시는 집, 곧 바이트 엘, 곧 집, 벳 엘, 하나님의 집이 그곳, 하나님을 예배한 제단이 있는 그곳이 하나님의 집이 되었던 것처럼 지금 우리 이 코로나라는 상황, 그리고 예배를 자유롭게 드릴 수 없는 이 현실, 나아가 이 예배를 드릴 수 없음으로 우리에게 찾아온 그 은혜의 그 갈증, 신앙의 위기, 이런 것, 이런 어떤 이런 우리에게 찾아온 이 현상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에 걸림돌이 될 본질이 되지 않다는 거예요. 진정한 예배자는 상황도 환경도 심지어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은혜 없이, 은혜가 소멸된 그런 은혜 없음조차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에 대해서 크게 제, 제약, 어, 예배를 단절시키는 그런 요소가 될 수 없다라는 겁니다. 뭐 또 되게 심오하게, 되게 어렵게, 되게 무겁게 떠든 것 같은데 결론은 하나예요. 제 사랑하는 이 동생들과 함께 좋은 대화를 나누고 좋은 교제를 나누면서 내가 느꼈던 거는 결국엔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존재를 갈증을, 갈망을 갖고 갈증을 느끼며 나아가는 사람들이 한 명이 됐든 두 명이 됐든 세 명이 됐든 모이게 되면 그곳이 예배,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런 대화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선한 교제가 이루어지고 또 서로에 대한 그 고민의 그 해답과 그 결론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그 진리로부터 찾고자 하는 그런 의지를 갖고 모인 그곳 가운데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임재가 있다라는 것. 그게 바로 진정한 예배자의 모습, 삶이라는 것. 그 얘기를 나누고 싶었습니다. 좋은 밤 되시고 어, 사 단계 어, 급속도로 다시 많아지고 있는 확진자들, 뭐 돌아오는 이십오 일이 끝날지 모르, 그 사 단계가 해지가 될지는 모르겠어요. 이대로 가다가는 더 연장이 되겠죠. 하지만 그럼에도 여러분들 낙망하지 마시고 주어진 그 자리, 가정에서든 학교에서든 집이, 집에서든 직장에서든 아니면 여러분들 혼자 있는 그 어느 곳에서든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고 하나님을 더욱더 하나님의 그 존재를 깊이 내 안에서 묵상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우리 입술을 열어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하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한 예배자의 삶이라는 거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밤 되시고 건강하세요.